미래 성장 동력의 큰 자원이 되는 연구개발 분야. 특히 연구개발에 있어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는 과학기술 연구 분야. 최근 여성과학기술연구원들의 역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는 과정에서 많은 여성 연구원들이 업무 현장으로의 복귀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특히 과학기술 연구 분야에선 더욱 두드러지는 현상입니다. 여성과학연구원들의 사회 진출을 위한 경력단절 여성연구원들의 리턴 프로젝트. 앞선 통계를 보면 출산과 육아를 다 겪고 난 사십 대 일반 여성들은 재취업으로 인한 사회 진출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여성 연구원들의 사회 진출은 더딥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고학력 때문이죠. 단순한 업무에 고학력 지원자는 오히려 기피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출산과 육아를 거치고 어느 정도 자유로워진 여성 연구원들이 다시 사회로 나가 그들의 능력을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경력 단절을 겪은 사오십 대 여성 연구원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연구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주식회사 지오씨엔아이는 국가위성정보와 공간정보산업을 추진하고 있는 유망 중소기업입니다. 지구상의 국토 및 해양의 전반적인 모습을 데이터화하는 정보산업이죠.
주식회사 지오씨엔아이는 이천삼 년 삼월에 창립되었고 산림, 해양, 하천, 도시, 시설물 등 국토관리의 전반적인 관리 시스템을 개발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국토교통부, 해양수산부 등 국가 주요 시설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국내 최고 수준의 중소기업입니다. 창업 당시 연간 매출액 오억 원에서 현재 매출액 육십억 원, 정말 어마어마하죠?
최근 이천구 년에는 코이카 사업을 본격적으로 또 시작을 해서 이천구 년 몽골 토지관리 정보 시스템, 그리고 이천십이 년 필리핀 수자원 관리 시스템, 작년부터는 또 카메룬 신재생, 신재생에너지 마스터 플랜 사업을 지금 수행하고 있고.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많은 후배 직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조윤원 박사. 늦은 나이지만 후배들 못지않은 열정으로 회사를 이끌어가는 맏언니 서경숙 차장.
이제 막 출산 휴가를 마치고 업무에 복귀한 새내기 엄마 이은희 과장까지 지오씨엔아이를 이끌어가는 세 명의 여성 연구원을 만나봅니다.
해외 출장을 많이 안, 좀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 국내에 또 내에 이제
전체 회의로 시작되는 지오씨엔아이의 월요일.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되는 브리핑을 오늘은 조윤원 박사가 맡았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주식회사 지오씨엔아이의 공간정보기술연구소의 연구개발을 알앤디 사업을 맡고 있는 조윤은이라고 하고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laughs> 학부를 이제 경일대학교 컴퓨터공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컴퓨터의 대중화가 시작될 무렵 컴퓨터공학을 공부한 조윤원 박사. 유망했던 전공을 뒤로 한 채 다소 생소한 학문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우연찮게 경북대학교 때 당시는 경일대학교 측지공학과죠. 조미 교수님 강의를 청강을 하게 됐습니다. 공간정보학의 이론이라는 어, 강의를 청강하면서 아, 이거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제 융복합 시대가 열리고 거기에 이제 필두로 공간정보 기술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조금 많이 감명을 받았었거든요. 지오씨엔아이라는 회사를 이제 그때 석박사 한 여덟 명 친구가 힘을 모아서 같이 이제 만들게 됩니다.
박사학위를 받을 무렵 결혼과 육아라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던 그녀는
지금 데이터 상황이나 리스트 상황, 어떤 현황들은 지금 다 파악을 된 상황이니까.
그거를 지금 위성 영상에서 edge detection을 한 거고 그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향.
주변의 선후배의 도움을 받아 학위는 물론 연구원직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현재 지금 건설기술교통연구원의 김진만 박사한테 보여줬던 시연 동영상이고, 어, 현재 연구 과정에 있어서는 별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상대적으로 많이 어려운 직급이신데 또 여성분이고 하시다 보니까 상- 특유의 그 부드러움으로 직원들에게 항상 누나처럼 이모처럼 대해주고 계십니다.
뭐 생각도 못했던 첫 직장인데
경력단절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한 조윤원 박사는 여전히 여성 후배들이 안고 있는 경력단절의 문제에 대해 많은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음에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는 꽤 있었을 거야. 마음이 좀 찡할 때도 있고 하긴 한데 어쨌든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 좀 힘든 건 이야기해. 중간중간에. 그러면 또 업무 일정이나 이런 거 공유하면 되니까.
입사할 때부터 이제 대표님과 부사장님이 여, 부사장님이 여성분이라는 걸 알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아무래도 많이 배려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향후에 이제 제가 계속 평생 직장으로 직장을 다닐 때 이제 선배들처럼 저렇게 잘 휴직이나 이런 부분을 제가 적용받을 수 있고 사실상 편의를 많이 봐주시는 게 좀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업무 특성상 컴퓨터 모니터에서 눈을 뗄 수 없는 상황이 많은 지오씨엔아이. 올해 오십오 세, 컴퓨터가 익숙치 않을 서경숙 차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저는 어, 주식회사 지오씨엔아이 산림환경 지아이센터의 차장 서경숙입니다. 산을 깎고 다시 어떻게 공장이 들어섰다든지 이럴 때는 산림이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십 년 단위로 이게 변화한 데 대해서 자연적이고 인위적으로 변화한 데 대해서 그걸 현재 상황에 맞게 다시 현행화 사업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력 단절을 겪고 다시 재취업의 기회를 얻은 지 벌써 오 년입니다. 벌써 은퇴를 했거나 은퇴 준비를 해야 할 나이. 젊은 동료들을 따라가려면 그들보다 서너 배 이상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스케줄을 갖다 작성했습니다. 혹시 이제 빠진 부분이 있을까 봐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요즘은 거의 뭐 매일 좀 야근을 하는 편입니다. 사업을, 사업이 조금 마무리 단계에 있기 때문에 거의 야근을 하고 있습니다.
야근은 물론 외근도 잦은 서경숙 차장. 수시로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하루를 꼬박 다닌다는데요.
이쪽에 측지가 나겠다, 그죠? 이쪽에, 그죠?
예, 다 리기다 소나무죠.
예, 이쪽에 리기다 소나무.
아카시가 많이 보이네요.
기존의 임상도가 설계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틀린 부분은 저희들이 수정하고, 그리고 또 빠진 부분이 있으면 저희들이 또 보충을 하고, 이렇게 현장에 가서 직접 그걸 갖다 체크하고 돌아오는 그런 작업입니다. 어, 이것도 상술이죠? 이거 왜 닦여놨죠?
젊은 사람들도 해내기 힘든 현장 조사.
이것도
하지만 서경숙 차장은 기회가 닿을 때마다 조사를 합니다.
이거 소나무고, 그죠? 아, 아, 뒤에 거 리기다 맞네.
나이가 많다고 혹은 힘들다고 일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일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아니, 알피라고 속성이 있으니까.
모양이 보면 위에서 받는 모양들이 다 달라요. 나무에 따라서 활엽수, 침엽수, 그 다음에 뭐 저기 굴참나무라든지 그런 게 다 잣나무 모양들이 다 달라요. 그런 게 보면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죠.
위성사진과 꼼꼼히 대조하여 자료를 만들어내는 작업. 우리나라의 산림자원 관리에 있어 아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엠피디 이사, 이사 에이,
뭐든 재차 눈으로 확인하고 두 번씩
이사 비로
이사 비로 엠피디, 엠피디 이사
체크해야 직성이 풀린다는 서경숙 차장.
엠피디 이사 정도 되는.
에이.
서경숙 사장님이랑 일한 지 한 이 년가량 정도 됐는데, 어, 서경숙 사장님 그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또 뭐 산림기사 자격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저희 뭐 업무에 필요한 뭐 측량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자격증 같은 것도 많이 소유하고 계시고.
모든 사람들이 아, 힘들지 않으세요? 이, 이 질문이 제일 먼저 나와요. 근데 사실은 저는 어, 나이가 많다, 그래서 힘들다, 이런 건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좀 당당하게 내가 나이 들면서 내가 열심히 살아왔고 그래서 당당하게 내 일을 하는데, 그렇다고 지금 이 나이에 그렇게 힘든 건 정말 못 느끼거든요.
결혼 후 아들 둘을 낳고 조그만 사업을 시작한 서경숙 차장. 사업을 접고 난 뒤 가정주부의 삶을 겪어본 그녀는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농업과를 나온 특기를 살려 산림 관련 일을 시작했고 그 후 이곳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늘 걱정이었습니다. 이걸 적응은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기사 자격증을 하나하나 필요한 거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젊은 사람들도 일을 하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욱이 국가 자격증이라면요.
진짜 시작입니다.
하지만 서경숙 차장은 오 년 사이에 열 개 가까이 취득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자격증을 하나만 가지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한 여덟 개, 뭐 앞으로 아마 아홉 개가 되실 것 같은데 저도 한 적어도 한 세 개는 정도 따고 싶었는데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많은 거 보고 있으니까 좀 부럽습니다.
출산 휴가를 다녀와 복직한 지 일 개월이 채 되지 않은 여성 연구원도 있습니다. 지오씨엔아이에 근무한 지 올해 십 년 차 이윤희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오씨엔아이에서 근무하는 수자원 방재 지아이에스팀의 이윤희 과장입니다.
지금 이렇게 항공사진 위에 이제 국가하천에 대한 하천 구역이라든지 하천 주변에 설치되어 있는 제방, 하천 통문이나 통관 등에 대한 국가하천에 대해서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출산과 육아의 과정으로 원치 않게 가졌던 경력 단절. 이윤희 과장 또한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극복해가고 있었습니다.
과장님 바쁘세요?
음, 아니요, 괜찮은데.
아. 모바일 웹 서비스 기술을 적용한 인터페이스인데 이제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거든요.
이제 어, 접속 이력이라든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도록 기능이 좀 확대됐고요. 이제 저희 이력사항으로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일 년의 육아휴직이 보장되는 회사. 복직했을 때를 대비해 많은 노력도 했다고 합니다.
네, 이제 출산하시고 이제 다시 와, 오셨는데 이제 뭐 기존에 있던 사람들하고 좀 안, 갭이 안 생기도록 많이 좀 노력하시니까 뭐 기존 직원들하고 그다지 불화 없이 아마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평소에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 뭐 복귀하셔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그마치 십 년, 그간 회사에서 배우고 경험한 노하우는 출산으로 인한 경력 단절의 벽을 쉽게 깨뜨려 주었습니다.
한강 하천 관리도지 않습니까 이게?
이건 이천 년도에서 이천삼 년도에 촬영된 항공 위성 영상이네.
하천 중심선 이 넘버고 이거에 따라서 양수장 있고
저희 팀의 최승욱 주임이라고 제가 맡은 일 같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직원입니다.
음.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이윤희 과장님한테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이제 제가 전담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음. 생기니까 이제 부족한 부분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이제 막히는 부분도 생기고 그럴 때마다 일단 그래도 제 사수였던 이윤희 과장님한테 전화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떻게 처리를 할지 한번 여쭤볼 수 있고 그래서 복직하시는 날만 기다리고 <laughs> 있었습니다.
뿌듯하시겠어요?
<laughs> 잘 키웠네.
늦은 나이지만 새로운 분야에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서경숙 연구원. 젊은 연구원들 못지않게 남다른 노력을 해왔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노력일까요?
복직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회사 일도 피곤할 이윤희 씨. 집에 와서도 아이를 돌봐야 하기에 쉴 수는 없습니다.
저 혼자만 이렇게 뭐 일도 해야 되고 애기도 봐야 되고 막 이제 그러면 아무래도 더 부담이었을 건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하니까 더 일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엄마가 아이와 놀아주는 동안 집안일은 온전히 남편의 몫입니다. 아이를 맡기고 회사에 나가는 일도 남편이 집안일을 하는 것도 모두 출산 후 달라진 새로운 모습입니다. 저도 해봐서 아는데요. 남편도 못지않게 힘들 것입니다.
일하는 거에 따라 좀 다른데 뭐 최대한 일찍 들어와서 같이 좀 육아도 도와주고 네, 일도 좀 하고 네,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내 거 틀어도 돼요?
집안일을 마치면 이제 아빠의 육아 타임입니다. 그럼 엄마는 그 사이에 뭐 하나 보실까요? 아, 공부를 하시네요. 잘 들어보니 영어를 하시는 것 같은데.
Was right.
유명했지.
Was famous.
유명했지.
Was famous.
유명했지.
Was famous. 자기 개발의 이유도 있고 저희 회사가 아무래도 이제 해외 쪽으로 해서 뭐 이제 사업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제 대외적으로 저도 혹시나 이렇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고 또 이제 회사에서 이렇게 교재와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지원해 또 주는 게 있어서 네, 틈틈이 듣고 있어요.
대단한 여성 연구원들 많이 응원해드려야겠어요. 회사가 아닌 야외로 출근을 하는 서경숙 차장. 무슨 일일까요? 발걸음도 비장해 보이고 그리고 가져온 준비물이 일하러 온 것 같지 않은데요.
오늘 이게 지적기사 시험이 있어서 오늘 회사는 출근 못하고 시험 치러 왔습니다.
다른 응시생들은 모두 이십, 삼십 대 젊은 친구들, 오십 대는 서경숙 차장 혼자입니다. 기 하나 죽지 않고 최선을 다해 시험을 보는 모습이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기계하고 만지다 보니까 이 측량기계가 조금 사실은 되게 뭐 저희들한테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여성들한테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몸살도 좀 했었습니다.
여자들한테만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저 기계는 저도 부담스러운데요. 젊은 사람들도 쉽게 도전하기 어려운 분야에 그녀는 오늘도 당당히 도전장을 내밉니다.
치고 기준 맞추고 일단 기준 맞추고. 젊은 친구들이 딴다 해도 이렇게 쉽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습니다. 또 하나 필기를 합격을 해야만이 이제 내업과 외업 이것도 시험이 합격을 해야만이 최종 이제 자격증이 배부가 되는 형태가 되니까 아마 근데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면은 아마 고생 많이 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시험이 끝난 뒤 혹시나 실수한 것은 없는지 함께 온 친구에게 여러 가지를 묻습니다. 공부할 시간도 없었을 텐데 열정이 정말 대단합니다.
늘 근무하고 하면 시간이 안 되니까 일요일 날 근처, 집 근처 도서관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아침에 가면 밤 열 시까지 일요일은 좀 공부를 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엄마는 되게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엄청난 <laughs> 계산하는 거랑 이런 거 기계 만지는 거랑 그게 어려운 걸 아는데 그 엄청 노력하시는 모습, 저는 조금만 막 뭐 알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라도 좀 안 하려고 귀찮아서 그런 게 있는데 뭐 더 하자고 더 안 된다 해야 된다 이런 게 조금 더 강하신 것 같아요. <laughs> 필사적인 거.
한편 조윤원 박사님이 업무차 외근에 나섰습니다. 이 회사 참 외근이 많아요. 단독적인 일보다는 다른 기관과 협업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박사님, 이건 이제, 이제 저희가 이제 회사에서 Select information으로 전체적인 상황, 강력적인 데이터를 보고, 그다음에 레이더 네트워크 인포메이션으로
그렇다면 이 분야에서는 여성 연구원들이 일하는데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또 intra class 간의 간격에 오히려 최소화하는, 오히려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섬세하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훨씬 이런 위성 영상을 좀 위성 영상을 볼, 이런 분석할 때는 또 특히나 고해상도 영상일수록 더더욱 더 높은 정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여성분들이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보들을 이제 브이아이피라는 visual information platform이라는 이제 그래서 가장 저희가 큰 이제 생각하는 패러다임의 가장 큰 예, 부분이고요.
꼼꼼하게 위성 영상을 보고 체크한 결과를 가지고 하는 회의. 조윤원 박사는 이런 외부와의 협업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저희 회사의 이제 coastline detection 하는데 좀 충분히 사용. 그 다음에 이제 그 분야에서 자기가 조금 자기의 어떤 그 자기 만족을 위해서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이거는 본인 혼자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또 사회에서 같이 구성원으로서 좀 어울려서 서로의 조금 시너지, 생각의 시너지랄까요? 아이디어의 시너지를 좀 얻는 게 중요하고요.
경력이 단절이 되고 나면 다시 일자리를 구하기까지 많은 노력이 필요한 여성 연구원들. 경력 단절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국가, 기업, 그리고 개인의 노력이 절실할 것 같은데요.
하천 기본계획에서 나오는 걸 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여성이 활동하기 좋은 시대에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나 또 그러한 고충을 겪음으로써 또 가족에 대한, 자식에 대한, 그런 가족에 대한, 그리고 사회에서도 좀 더 당당해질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강한 의지력, 강한 건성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며칠 후 돌이 되는 이윤희 과장의 아이.
태어날 때 이제 병원에서 딱 이제 태어날 때 발, 어, 그거 따서
육아와 일 사이에서 수많은 고민을 했던 지난 일 년.
그림으로 그냥 이렇게 해.
다시 일을 시작한 지금은 전혀 후회가 없는 것 같아 보이죠?
이윤희 과장처럼 단절되고 육아를 본다고 이제 직장을 다시 복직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면 저희는 또 새로운 직원을 채용을 해서 또 교육을 시키고 트레이 교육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배워야 되고 분명히 스킬 차이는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경력 단절보다는 복직을 해서 계속 이제 일을 근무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는 동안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회사와 동료들. 경력 단절의 극복은 결국 혼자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와 주위의 격려가 필요한 것입니다.
아기를 어느 정도 키우고 다시 이렇게 복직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좋지 않게 생각하는 시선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본인이 원치 않은 경우도 있고 해서 이제 그렇게 경력 단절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 커리어를 더 쌓고 한다는 마음이 있으면 이제 아이도 크면 아, 엄마도 이렇게 일을 하는 멋진 여성이었구나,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기, 조금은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네, 저는 경력 단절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조윤원 박사가 필요한 자료를 찾는 모양인데요.
여기 이제 박사 논문도 있네요. <laughs>
아이를 가졌을 때 썼던 박사 논문. 당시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경력 단절을 극복했던 터라 여성 연구원으로서 이 논문은 특별하게 보입니다.
그 제가 또 이제 출산하기 한 오 개월 전에 그 내용을 썼기 때문에 배가 불룩한 상태에서 써서 그때 이제 좀 주변에 이제 좀 동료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뭐 마무리는 지었는데 좀 아쉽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좀 촌스럽기도 하고 <laughs> 예, 그런데 어쨌든 뿌듯하네요. <laughs>
그녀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 일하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늘 곁에서 함께 응원하고 바라봐주는 남편과 아이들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이들도 커서 일하는 엄마를 자랑스러워하겠죠?
저 자신의 분신이니까 항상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고 또 항상 걱정도 되고 이제 주말에 또 갑작스레 회의나 잡히면 또 의도적으로 애를 또 한 번씩 데리고 나옵니다. 회사에 데리고 나서 엄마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를 좀 이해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었고, 그래서 애를 또 알게 모르게 또 엄마를 좀 이해하는 부분도 생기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퇴근 시간인가 본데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같은 시각에 나갑니다. 다 같이 퇴근하는 날인가요? 아님 회식이라도 있는 건가요?
회사 내에 그 볼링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 오늘은 볼링 동아리에 정기 모임이 있어서 볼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멀리 가지 않고 여러 사람이 모여 즐겁게 할 수 있는 스포츠 중에 볼링만한 게 없죠. 그리고 모든 스포츠엔 팀 내기가 빠질 수 없고요. 그런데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네요.
에버레지가 안 맞는데 이거 같이
팀이 마음에 안 드세요? 어떠세요?
우리가 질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질 것 같아요.
아, 저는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볼까요? 오, 실력이 상당한데요.
좀 쳤어요.
그런데 이쪽 팀은 아, 예상대로 정말 질 것 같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서경숙 차장님은 어떨까요? 오, 일단 자세는 프로급이네요. 와, 대단한데요. 왕년에 볼링공 좀 굴려보신 것 같은데요.
삼 개월에 한 번씩 하고 또 시간 날 때는 조금 더 텀을 조금 더 당겨가지고 또 모이고, 아무래도 젊은 직원들하고 어울리면 좀 더 활기차고 같이 그 문화를 갖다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뭐 즐겁고.
여성 연구원들이 직장에 다시 복귀하는 데에는 학력과 경력은 물론 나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개인의 노력, 회사의 배려, 합리적인 국가 정책이 여성 연구원들을 일할 수 있게 만듭니다.
복직을 했으니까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제가 하는 프로젝트나 일에 대해서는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고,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아, 엄마도 이렇게 멋지고 당당한 엄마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노력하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준비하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서 준비하고 있는 게 큰 그림의 하나의 퍼즐에 불과하거든요. 이 큰 그림들이 다 완성이 되면 조금 더 높은 단계로 제가 조금 도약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제 자신을 발전하고 싶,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성 뭐 경력 단절이 생긴다면 굉장히 국가적으로도 그 어마어마한 학비, 그다음에 시간, 그래서 굉장히 좀 손해죠. 조금 적극적으로 한다면 누군가는 적극적으로 그 또 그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늦은 나이지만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서경숙 연구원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하고 싶다는 마음만 있다면, 그리고 할 수 있다는 생각만 가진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도전하십시오. 당신의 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